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스마트 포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스마트 포털을 만드는데 단 1분이면 됩니다. 안드로이드 폰일 경우에는 플레이스토어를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검색창에다가 스마트 포털, 스마트 포탈이 아닙니다. 털을 치게 되면은 S자 모양의 아이콘이 뜹니다. 이거를 설치 동의 열기 하시면은 간단한 회원가입 창이 나오고 회원가입하게 되면은 바로 바탕화면에 이 아이콘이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아이폰에 같은 경우에는 크롬 또는 네이버를 실행해서 상단에 보면은 인터넷 주소창이 있습니다. 이 인터넷 주소창에 휴대폰 번호 .so.vc입니다. so.vc, 이게 서버 접속 번호인데 이 SOVC를 치게 되면은 이렇게 회원가입창이 뜹니다. 이 회원가입창에 휴대폰 번호를 넣고 홈피 이름은 실명으로 작성하셔야 됩니다. 자, 홈피 이름 그리고 비밀번호 6자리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소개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소개하시는 분의 휴대폰 번호를 010-1234-1234 이렇게 하이픈 없이 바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톡으로 전달될 경우에는 이 소개자 휴대폰 번호가 자동으로 지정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바로 다운받기를 누르시면은 바로 앱이 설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홈페이지의 초기 화면은 이렇습니다. 방금 홍길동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홍길동 홈피 이렇게 해서 앱 실행과 동시에 이렇게 앱이 뜹니다. 자, 지금 현재의 디자인은 이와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저희가 새롭게 디자인을 더 심플하게 만들고 있는데 이 검색창이 이렇게 바뀌고 요 초기 화면에 보면은 광고가 봐도 적립이 되고 쇼핑을 해도 적립이 되고 그리고 그 서비스를 받아도 적립이 되고 스마트 포털은 내 개개인에게 수익이 되는 이러한 수익형 플랫폼입니다. 자, 이상과 같이 스마트 포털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